밤새 전국에 있는 시민분향소에 사만 오천 명이 넘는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빈소에 있는 이곳은 어제 자정 기준으로 이만 이천구백사십 명의 조문객들이 오셨습니다. 시민장례위원은 현재까지 삼천삼백팔십 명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저녁 일곱 시에 연세대 대강당에서 방송인 김미화 씨의 사회로 진행되는 진보정당 대표의원, 자유인, 문화인, 평화인, 고 노회찬 국회의원 추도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고 노회찬 원내대표님의 삶을 기리고자 하는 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으로 우리 고 노회찬 원내대표님 지역구인 창원시에 우리 평상시에 항상 노동자를 대변하셨던 우리 고 노회찬 원내대표님이신데요. 그래서 정의당의 노동이 당당한 나라 김영훈 본부장이 영정을 들고 창원시로 지금 출발할 예정입니다. 네, 한 말씀 듣겠습니다.
살아서 모시지 못하고 고 노회찬 의원님 마지막으로 창원 시민들과 노동자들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는 일을 맡게 되어 너무나 참담합니다. 잘 모시고 다녀오겠습니다. 고인의 자택과 사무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했던 창원 시민들에게 고인의 뜻을 받들어 잘 인사 전하고 오겠습니다.